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황금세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오 일 목요일입니다. 아, 어제 밤 뉴욕, 어제 뉴욕장, 오늘 아침에 아시아장 골드 실버는, 골드는 하락, 실버는 보합입니다. 자, 어제, 어, 유월달 에프오엠씨 회의가, 어, 끝나고, 어, 파월 연준 의장의 연설, 그 다음에 일문일답 기자, 어, 회견, 어, 여러 가지 이제 내용 중에 어제 아침에 제가 방송할 때에 말씀드렸다시피 어, 금리는 동결됐을 가능성이, 동결될 가능성이 많고, 그 더 중요한 것은, 어, 점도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우리 했던 대로 내용은 뭐 그대로입니다. 내용은 금리 동결이 됐고, 어, 점도표가 나왔죠. 또 파월 연준 의장의 에, 연설과, 어, 기자들 일문일답도 이제, 어, 중계가 됐는데, 중요한 건 어쨌든 금리 동결은 그대로 예상대로 됐습니다. 그런데 점도표 내용이 상당히 이, 그 매파적인 내용이 담겼습니다. 그러면서 시장은 그 점도표 분석이 이루어지면서 바로 하락을 했고, 뭐 때로는 또, 어, 증시 같은 경우에는, 어, 에스앤피 나스닥은 상승했고 다우는 하락하고 여러 가지, 어제 그게 그 에프오엠씨 회의 내용이 발표되고 나서 굉장히 혼조스러웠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적인 내용은 나중에 에, 시황 분석을 할 때에 에, 말씀드리기로 하고, <coughs> 국제 시세, 국내 시세 한번 먼저 점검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내, 아, 국제 시세입니다. 골드입니다. 일 트로이 온스당 천구백삼십사 불 팔십팔 센트, 어, 일 그램당 육십이 불 이십일 센트, 일 킬로그램당 육만 이천이백칠 불 칠십구 센트가 지금 현재 골드 국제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국내 시세는 돈으로 살 때가 삼십사만 이천 원, 어, 팔 때가 이십구만 사천 원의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고, 일 킬로그램, 어, 골드바 소비자 가격은 구천백만 팔천 원, 구천백만 팔천 원의 소비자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국, 어, 실버 보겠습니다. 실버. 실버는 일 트로이 온스당 이십삼 불 오십이 센트가 지금 현재 실버 국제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고, 국내 시세는 돈으로 살 때가 사천삼백이십 원, 팔 때가 삼천삼백이십 원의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 킬로그램 실버 바 소비자 가격은 백십구만 이천 원, 백십구만 이천 원의 소비자 가격이 예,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뭐 지금 뭐 삼 일장 기준 봐보면 아시겠지만, 아, 어제 그제, 예, 주말장, 어, 월요일이죠. 월요일 날, 어, 크게 하락하고 난 뒤에, 예, 어제 같은 경우에는 거의 보합장이었습니다. 보합장에서 오히려, 어, 뉴욕장에서 조금 반등을 했는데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가 발표되고 점도표 내용이 나오고 파월 연준 의장 연설이 나오면서 바로 하락을 하는, 뭐 실버도 똑같습니다. 예. 그런 어떤 흐름을 이었고, 어제 오히려 실버는 점도표 나오고 난 이후에도 상당히 힘있게 잘 버텼, 버텼고, 그래서 뭐 거의 실버는 보합장 수준으로 흘러갔고 골드는 어, 큰 폭의 하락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미 증시는 어제 혼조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다우는 어, 하락을 했고 에스앤피 나스닥 상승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달러 인덱스가 오늘 아침에, 에, 어제 쭉 빠졌다가 오늘 아침에 다시 이제 반등해 올라오는데, 이 백공이 점 팔육이, 예, 백공이 점 팔육이 다시 이 달러가 살아나는 이런 형태. 그 다음에 미 국채 수익률이 오늘 아침에 삼 점 팔공사, 어제가 삼 점 팔공팔이었죠. 결과적으로 골드가 크게 빠진 것은 이제 반등, 달러가 반등하면서 그만큼, 어, 골드는 하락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아침에 지금 원환율이 천이백칠십구 원, 어제 천이백칠십일 원이었습니다. 팔 원 올랐습니다. 소폭 상승했고요. 자, 비트코인이 코인 시장이 이제 조금 많이 지금, 어, 빠지고 흔들리고 난립니다. 자, 이게 이제 뭐 십오 분 봉, 한 시간 봉을 보더라도 지금, 어, 에프오엠씨 회의 마치고 나서 바로 하락을 하는 이런, 어, 구조가 지금 암호화폐 시장, 특히 가상화폐 시장은, 어, 진, 어, 지금 한겨울을 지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뭐 이만 오천 불도 겨우 지금 지키고 있는, 지금 이만 오천구백구십팔 불, 예, 겨우 턱걸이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더리움도 거의 백 불 정도 빠졌습니다. 어제 천칠백사십오 불인데 오늘 아침에 천칠백, 아, 천육백오십 불, 어, 상당히 많이 빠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시장이 어제 그 에프오엠씨 회의 끝나고 난 이후에 그럼 왜 이런 어떤 현상이 일어났느냐, 이런 부분이 좀 체크를 좀 해보겠습니다. 뭐 오늘은 어제 큰 어떤 지표 어떻게 봐보면, 어, 내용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피피아이 지수, 도매 물가 지수 상당히 좋게 나왔습니다. 마이너스 삼 퍼센트, 아, 영 점 삼 퍼센트, 어, 와이오와이 영 점 삼 퍼센트, 엠오엠, 어, 전년 대비는 영 점 삼 퍼센트, 전월 대비는 영 점 일 퍼센트가, 어, 이 피피아이 지수가, 어, 하락을 했습니다. 어, 씨피아이 지수도 하락했고 피피아이 지수도 하락했기 때문에 상당히 지금, 어, 소비자 물가, 그 소위 이제 어, 미국 소비자 물가는 상당히 안정을 잡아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피피아이 지수는 결과적으로 이게 이, 삼 개월 안에 소비자 물가에 직접적으로 연결되기 때문에 에, 어떻게 보면 씨피아이 지수 선행지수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만은 뭐 그거하고 좀 틀리죠. 어, 그래서 어쨌든 씨피아이 지수도 마이너스, 피피아이 지수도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어쨌든 영향은 좋은 영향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아까도 말씀드린 유월 달에 에프오엠씨 회의가, 어, 이, 어제 마무리하고 파월 연준 의장의 성명과, 어, 이 기자들의 일문일답이 있었죠. 어쨌든 금리는 예상대로 동결을 했습니다. 동결이 뭐 일부 몇 사람이 반대하는 것이 아니라 저는, 저는, 어, 저는 일치했습니다. 저는 동결로, 어, 그 처리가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어, 어쨌든 뭐 그게 한 사람도 반대 없이 동결됐다라는 것은 지금은 뭐 여러 가지 내용을 파악을 했을 때는 동결이 맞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파월 연준 의장 연설의 이제 핵심이 뭐였냐, 제가 어제 아침에도 말씀드렸습니다. 틀림없이 애매모호하게 연설을 할 거다. 예. 아, 뭐 상황 봐서 경기 지표 봐가면서, 어, 금리를 인상하든 동결하든 하겠다. 그대로였어요, 사실. 예. 어, 금리 동결은 파월 연준 의장의 그 내용 조금 틀린 부분 이거예요. 지금 금리를 동결한, 어, 부분은, 어, 이 금리 인상의 속도 조절의 연장선이다. 요렇게 이제 표현을 했어요. 그럼 그것도 맞는 말이죠. 그러면 칠월달 금리 결정을 어떻게, 예, 할 것이냐, 이제 이런 어떤 내용에서 경제 지표를 보면서, 예, 회의 때에 결정을 하겠다. 어, 올릴 수도 있고 안 올릴 수도 있고. 예.
애매모호한 그런, 어, 어제 연설과 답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어, 어제 제가 방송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이 점도표가 굉장히 중요하다. 그다음 파월 뭐 성명이 중요한 게 파월 연, 파월 연준 의장의 이제 이 에프오엠씨 회의 끝나고 나서 항상 그 대답하는, 어, 파월 연준과 기자들의 일문일답에서 중요한 포인트가 나온다 그랬죠. 어제도 역시 그랬습니다. 칠월달 경제 그 지표를 봐가면서 칠월달에는 금리 인상이나, 어, 그 동결을 하겠다 이런 내용이었는데, 실질적으로 이제 점도표가 공개가 되면서, 어, 시장이, 전반적인 시장이 크게, 어, 이 진동이 왔죠. 예. 점도표 내용에서 봐보면 금리 동결은 상당히 매파적이, 아, 비둘기파적인데 점도표 내용은 상당히 매파적인 내용이 담겼다 이런 얘기. 그 내용이 뭐냐면 최종금리, 그러니까 지금 파월 연준 위원이 열여덟 명이라고 하는데 최종, 어, 금리를 어떻게 앞으로 연말까지 보느냐의 전체 점도표에 어떻게 찍었냐면은, 어, 거의 두 사람 빼고 열여섯 명이 오 점 칠 퍼센트 이상에다가 점도표를 찍었어요. 그럼 지금 오 점 일 퍼센트지 않습니까? 오 점 일 퍼센트, 오 점 이 퍼센트 이, 이 상황인데, 그럼 결과적으로 영 점 이오, 영 점 이오를 갖다가 오 점 칠 퍼센트면 두 번을 인상을 해야 오 점 칠 퍼센트가 되거든요. 그러면 지금 현재 칠월달, 팔월달은 뭐 에프오엠씨 회의 없으니까 칠, 팔, 구, 십일 이렇게 가면 그 두 번 중에는 네 번 중에 두 번은 금리 인상을 한다는 얘기거든요. 예. 물론 거기 이제 단추가 달렸습니다만은 이제 뭐 그 내용에 파월 연준 의장의 발언에 그게 이제 예, 나왔지만, 어쨌든 영 점 오 퍼센트를 한 달에는 지금 상황으로는 못 올리는 거고 영 점 이오 퍼센트를 두 번 올려야 되는데, 결과적으로 칠월 달에는 영 점 이오 퍼센트고 오른다고 거의 확정적이다라고 봐야 되는데, 파월 연준은 칠월 달은 금리 결정 안 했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어, 경제 지표를 보면서 결정을, 그때 결정을 하겠다. 이렇게 내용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오 점 칠 퍼센트라면 영 점 이오 퍼센트, 영 점 이오 두 번 올리는데 칠월 달, 구월 달 쉬고 시월 달 뭐 이렇게 만약에 간다면 어, 연말까지는 금리 인하는 물 건너갔다. 예, 오히려 더 긴축 정책이 써진다, 이런 얘기입니다. 예, 그러면서 시장은 오히려, 어, 이번 유월 달에 금리 동결하고, 어, 이제 뭐 연말쯤 가면 금리 인하를 할 것 아니냐, 이런 어떤 기대감을 가지고 시장은 파월 연준 의장이 입만 쳐다봤는데, 점도표에서 그냥 이 회 이상, 논리적으로 이 회 이상 금리 인상을 한다라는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시장이 어제 엄청나게, 예, 혼조스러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우리 골드 실버 시장에도 실질적으로는 이제 조정 하락을 받고 있죠. 지금 현재 골드나 실버나, 어, 그런 어떤 상황들이 어제 연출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금리 인하는 물가가 상당하게 떨어졌을 때에, 파월 연준 의장의 기자와 일문일답에서 이 내용이 나온 겁니다. 상당히 떨어졌을 때에, 상당히 떨어졌다는 얘기는 뭐겠습니까? 이 퍼센트대에 진입했을 때에 금리 인하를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예. 어제 그 씨피아이 지수가 나왔을 때 잘하면 연말까지 에, 그 이 퍼센트대가 가능하겠다는 분석을 또 많이 해냈죠. 그리고 어제 이제 피피아이 지수가 나왔는데, 어, 오히려 피피아이 지수도, 어, 꺾였고, 어떤 이런 부분들을 봐보면 뭐 어쨌든 연말 안에 이제 금리 인하가 되는지 가능할까, 뭐 question mark는 있는데, 에, 파월 연준 의장의 말 그대로 이야기하면 금리 인하는 물가가 상당히 떨어졌을 때에 가능하다, 요렇게 발언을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상당이라는 것은 이 퍼센트대에 들어왔을 때 금리 인하가 가능하다, 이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하여튼 뭐 그런데 그게 이제 실질적으로 코어 씨피아이 지수는 아, 뭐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아직까지 오 점 삼 퍼센트예요. 예. 이것이 이 점 구 퍼센트대까지 내려오기는 굉장히 어려운 난제가 있다, 이렇게, 예, 봐야 될 건, 봐야 되는 건 아닌가, 이렇게 판단해 봅니다. 어, 이제 일단은 어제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가 끝나고 점도표가 발표가 되고 뭐 이렇게 하면서, 어, 그 앞으로 그 경기 이 부분에서는 상당한 위원들이 연착륙이 가능할 것이다, 요렇게, 예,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지금 미국의 예, 경제 흐름을 보더라도 연착륙으로 갈 가능성이 많다, 요렇게 보이집니다.
자, 월가의 반응도 그런 것 같습니다. 시장 전망과 일치한 파월 연, 어, 뭐 이미 파월 연준 의장의 연설은 이미 다 시장이 읽고 있었고, 어, 점도표에서 긍정적으로 보는 이제 월가의 표현인데, 연착륙이 가능하지 않느냐를 시사했다. 이렇게 이제 그 반응이 나왔고, 또 한쪽으로는 어, 점도표에서 매파적인 부분으로 강하게 예, 점도표, 금융 쪽은 점도표 글이 나왔는데, 이것은 금융 완화 정책을 차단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든 것 아닌가, 이런 저도 분석을 해놨어요. 뭐 그것도 맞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어쨌든 뭐 지금 미국 은행 지금 상황이 그렇게 녹록하지 않죠. 그래서 어 어느 정도 가다가 은행 부분에서 여러 가지 조금 완화를 미리 푸는 것을 기대하는 것을 차단하는 어떤 그런 부분의 점도표가 아닌가, 이렇게 또 분석하는 팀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어, 어제 금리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금리 동결을 한 부분에 대해서는 시장은 굉장히 큰 좋은 반응이 나왔지만, 점도표에서 최종 오 점 칠 퍼센트 이상입니다. 오 점 칠 퍼센트가 오 점 칠 퍼센트 이상이 에, 금리를 어, 인상을 해 가야 된다라고 거의 뭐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 팔십 퍼센트 정도의 위원들이 투표를 하면서 점도표를 찍으면서 어, 시장은 상당히 기대한 바와 반대로, 시장은 금리 인하를 기대를 했죠. 반대로 나왔기 때문에 상당히 예, 어제 시장이 혼조스러웠다. 그래서 지금 뭐 골드, 실버, 그 다음에 뭐 코인 자산 시장은 거의 하락 수준으로 가고, 오히려 어, 달러가 조금 하락하다가 달러가 다시 <clears throat> 살아나는 그런 형태가 지금 현재 보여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뭐, 어, 어제 에프오엠씨 회의 끝내고 오늘 아침 새벽에 세 시 반에, 세 시에 파월 연준 의장의 어떤 그런 연설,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점도표, 뭐 여러 가지 내용이 나왔는데, <coughs> 일단은 뭐 나온 상황이고 시장은 또 거기에 변화하고 적응해 갈 거라고 봅니다. 어, 골드 실버도 최근 들어서 상당히 이 조정장이 길어지는 것 같죠. 어, 상승하다가 꺾이고, 오히려 골드는 하락 분위기 계속, 어, 지금 바닥을, 어, 새롭게 터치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뭐 시장이 어떻게 움직이든, 어, 거기에 적응할 것이고, 오늘 목요일이고 내일, 오늘 내일 시장 잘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도 오늘 뭐 어제 새벽까지 거의 뭐 잘 못 자다시피 하고 이제 잠을 새벽에 잠깐 잤으면 잠깐 잤는데 지금 방송하면서도 몽롱합니다. <laughs> 몽롱한데 어쨌든 어, 이 좋은 결과가 나와야 되는데, 에, 금리 동결은 뭐 시장이 좋은 영향이었지만 점도표에서 어, 앞으로의 금리 인상이 강하게 에, 시사를 했기 때문에 자산시장은 상당히 이 안 좋은 결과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뭐 혼조세 잘 버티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드릴 수 있고, 자, 어쨌든 오늘 내일 시장이 어떻게 반응하고 움직일지 잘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오 일 목요일 골드실버 시황 분석은 에프오엠씨 회의, 어제 피피아이 지수 발표된 내용 중심으로 해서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좋은 하루 되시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어, 힘차게 한번 가봅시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